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삼십이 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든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성도의 비상계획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경영 기법 중에 비상계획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위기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미리 준비하는 계획이죠. 예를 들면 몇 년 전에 코로나가 갑작스럽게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온 세계가 당황을 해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었죠. 정말 세상이 크게 혼란스러웠습니다. 삼 년 사 개월 정도 만에 코로나가 종식되었죠. 하지만 앞으로 또 코로나와 같은 것이 얼마든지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때를 대처하기 위해 비상계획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긴급 사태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 사전에 만들어 놓는 계획이죠. 사람은 누구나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합니다. 어떻게든 정교하게 계획을 세워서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려고 하죠. 또 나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미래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러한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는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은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과 손을 잡았습니다. 아람에게 빼앗겼던 길르앗 라못을 되찾기 위해서였죠. 함께 힘을 모아 아람을 치기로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이 아무래도 뭔가 꺼림칙했던 것 같습니다. 선지자들을 불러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죠. 시드기야를 포함한 사백 명의 선지자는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했고, 미가야 선지자는 전쟁에서 패배할 뿐만 아니라 아합 왕이 죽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양쪽에 상반된 계시를 받았지만 전쟁은 강행되었습니다. 두 왕은 드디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갔죠. 전쟁에 앞서 이번에는 아합 왕의 마음이 꺼림칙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미가야 선지자의 말이 마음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무슨 상황이 생길지 몰라 불안했던 것이죠. 또한 나름대로는 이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아합 왕의 비상계획은 이렇습니다. 여호사밧에게는 왕복을 입으라고 해놓고선 본인은 일반 사병으로 변장한 것이죠.
만약 전쟁에서 이기면 길르앗 라못을 빼앗아서 좋죠. 하지만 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질 때를 대비해야죠. 수세에 몰리더라도 자신은 적군의 집중 공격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만약 전세가 불리해지면 여호사밧 왕에게만 모든 공격이 집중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여호사밧이 장렬하게 전사하기까지 바랐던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람과의 전쟁에서는 진다 하더라도 자연히 남유다까지 넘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합 왕의 비상계획은 그럴듯했습니다. 치밀하고 정교했어요. 플랜 A, 플랜 B까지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를 용인하지 않으셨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아람 왕이 갑자기 모든 군대에게 특별한 명령을 내립니다. 쓸데없는 전투를 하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만 잡으라고 한 것이지요. 이스라엘 왕을 쓰러뜨리는 데에만 총공세를 명한 것입니다. 아람의 모든 군대가 눈을 부릅뜨고 이스라엘 왕만 찾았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삽시간에 모든 군대가 여호사밧을 둘러쌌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사밧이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역대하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아마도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여호사밧을 구원하신 것이죠. 아람 군대는 이스라엘의 왕이 아닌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스라엘 왕을 찾고 있었는데 이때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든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아람 군인 한 사람이 목표도 없이 허공을 향해 활시위를 당겼습니다. 그런데 그 활이 정확하게 아합 왕을 향했습니다. 그것도 갑옷의 이음새 부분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명중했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려고 해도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이 모든 것이 우연히 일어났습니다. 아합은 큰 부상을 입었고 어떻게든 전장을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맹렬한 전투 탓에 한 발자국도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처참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후에 나오는 삼십팔 절 말씀은 아합 왕의 죽음이 그만큼 비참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합 왕이 세웠던 비상계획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해서 치밀하게 작전을 짰지만 무심코 쏜 화살 하나에 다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이지요. 인간의 비상계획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고 대비한다 하더라도 화살 하나에, 무심코 쏜 화살 하나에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아무리 plan B, C, D를 준비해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기에 성도의 비상계획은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이죠. 우리의 가장 완벽한 비상계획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완전한 비상계획은 없습니다. 인간적인 계획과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순종함으로 계획을 세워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해야 하는 것이죠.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생기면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죠. 정말 안 일어났으면 했던 일들이 발생할 때에 우리는 절망하기 쉽습니다. 그때 기억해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의 비상계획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비상계획을 기뻐하십니다.
성도의 비상계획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이 새벽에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 있든지 성도의 비상계획으로 승리하기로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비상계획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적인 계획을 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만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위급한 상황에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형편에서도 우리의 유일한 비상계획이 되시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향하여 완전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